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입니다. 오늘 저희는 에어로버스를 타고 페낭으로 갑니다. 현민아, 오늘 우리 어디가?
페낭.
페낭 갑니다.
페낭 가는 분위기 좀 내려고 선글라스 썼는데 라라라라라 버스 타러 갑니다. 고고싱!
페라리 저거 아니야 혹시? 포르쉐? 포르쉐 부른 거 아니야 혹시?
저거 다른 사람 타잖아. 저것 봐.
저거 다른 사람.
저기 들어가잖아.
아, 맞네. 저희는 지금 그랩을 불러서 그랩을 타고 에어로가 버스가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타, 선민아, 얼른 타. Thank you. 어우, 시원해. 저는 지금 이제 그랩을 탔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페낭, 페낭 가기 전에 약간의 해프닝이 지금 있거든요.
점프!
이슈가 좀 있어요. 항상 저희가 학교 앞에 나무 그늘 아래 주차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 차를 주차했는데 오늘따라 유독 또 주차 딱지를 떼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엄마가 그것 때문에 약간 심기가 불편한 상태입니다. 일단 저희는 기분 좋은 마음으로, 조금 찝찝하지만 기분 좋은 마음으로 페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Go go go!
근데 이게 벌금이 십사 일 안에 머시기 머시기 그 벌금을 안 내면은 머시기 머시기 한대요. 경찰서에 실려가겠나?
아마 경찰서에 가지는 않을 것 같고 과태료 같은 건데 저희가 지금 납부 방법을 민민 엄마가 많이 검색하고 있거든요. 아마 해결해낼 겁니다. 그는 능력자. 빰빰빰빰. 지금 심기가 불편해가지고 괜히 건드리면 안 됩니다. 불똥이 잘못하면 뿌이 쪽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뿌이. 딴!
저희는 일단 여기 에어로라인 버스가 출발하는 곳으로 도착했고, 지금 우리 이벤트의 부분에 대해서 엄마가 약간 진정이 된 것 같아서 표를 어디서 어 표를 표를 어떻게 해야겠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표소가 안에 있대. 안에 매표소가 있대.
물어보려 했는데 미리 답변을 안 해요.
어, 표는 에어로라인 홈페이지에서 예약했어요.
아, 에어로라인 홈페이지 예약하면 카드 결제도 가능하네.
어, 카드 결제 가능하고 그 뭐지?
나 다람쥐 들어줄 수 있어?
deposit을 미리 결제하면 좀 더 싸게 되는데 여기서 살 거고 계속 살 거 아니면.
나 다람쥐 들어줄 수 있어?
아, deposit 안 거는 게 낫겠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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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can I get a ticket? I have e e-ticket.
어, 미민 엄마 말로는 이 티켓을 예약해가지고 오면 여기 매표소에서 현물 티켓으로 바꿔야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냥 이 티켓을 바로 제출하고 탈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에어로라인 뭐가 있었지, 엄마? 라운지가 있었지?
어, 라운지 그냥 앉아 쉴 수 있는 깔끔하고 좋았어.
공항처럼 라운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뭐 공항처럼 음식이, 음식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앉아서 쉴 수 있고 대신 이제 호텔 음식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싸게 먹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려.
아빠의 정보가 틀린 건 없나요? 설명한 것 중에.
내 여행 가는 거 느낌도 내려고 선글라스를.
저희가 네 시에 예약을 했는데 현재 시간이 지금 세 시가 조금 안 됐거든요. 저희 점심을 아직 못 먹어서 밥 먹고 네 시에 타서 가면은 거기서 또 식사가 제공된다고 하니까 밥은 거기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배고프지, 성민아?
그렇게 안 보고 그렇게 보고.
저희는, 저희는 원래 저기 요 에어로라인 근처에 있는, 근처에 있는 식당 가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요 호텔 이름이 뭐지, 엄마?
안녕. 코러스 호텔이요.
어, 코러스 호텔의 식당 내에서 그냥 밥을 먹고 한 시간 정도만 여유가 있어가지고 먹고 바로 그냥 에어로버스를 타고 갈 생각입니다.
나시고랭하고 알리올리오.
아, 여기 또 어디야?
가격은?
커피 두 잔. 커피는 십오 링깃이고, 어, 나시고랭하고 알리올리오는 이십오 링깃 정도인데, 텐텐 붙는데, 그 에어로라인 버스 타면 그게 할인되는 것 같아. 십오 퍼센트 할인돼.
아니,
이거 디카페인 아니라서 먹으면 안 되는데 한 입만 먹어봐.
근데 맛있네.
맛이? 맛있는 거 맞아?
표정은 약간 안 좋은데? 습지?
살짝 습긴 한데, 음, 어린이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맛?
음. 어른들이 좋아할 맛인지 어떻게 알아, 너가?
엄마 아빠가 좋아하니까.
진짜 맛있고, 진짜 고급진 맛.
어떻게 고급져?
뭔가, 배부르긴 한데, 고급인 것 같아. 그냥 느낌이 어쨌든 뭔가 고급진 느낌이 나.
저희 레스토랑에 밥을 시켜놓고 아무래도 커피가 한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정도 나와가지고 본 식사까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요 옆에 있는 편의점 가서 먼저 제 간식을 좀 사려고 나왔습니다. 다행히 요 호텔 옆에 보니까 세븐일레븐이 있어서 편의점에서 우리가 먹을 빵, 과자, 음료수, 물, 탄산수 이런 것들을 사러 지금 먼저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오징어 식과자가 있거든요. 세븐일레븐이 지금 그게 안 보이네요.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짜잔. 감자칩 하나, 감자칩 하나, 비싼 거 안 보이네요. 그리고 초코빵 하나, 어, 생수 하나, 탄산수 하나, 빵 하나, 감자칩 하나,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링깃 나오네. 한 육천 원치 샀습니다. 밥 나왔네. 밥 나왔네.
매워.
매워.
엄청. 응.
짜잔.
청양고추 먹어.
청양고추 먹었어?
세 개나.
맵네. 생각보다 그 세븐일레븐 별, 별거 없더라. 사진을 못 찍었네.
별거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맛은 어때?
맛있어.
좀 매콤하네.
어, 많이 맵네. 약간 김치볶음밥 느낌이야. 먹어봐.
저희는 밥을 잘 먹었고 어, 라운지 바로 옆이어서 여기 직원들이 페낭 가는 사람 타라고 요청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밥 먹고 준비해서 나오는 길입니다. Two down, one up?
어, 나 몰랐어. 두 명은 위에, 한 명은 밑으로 안 돼. 십일 씨는 밑인데. 자기 밑에 가.
내 밑에 할게.
우리 위에 올라가자. 나중에 올라와. 십일 씨야, 여보.
어.
와.
엄마, 엄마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이게 에, 나, 내가 듣기에는 위는 한 명, 음, 아래는 두 명이라고 했는데.
어, 왜 안 맞지? 십일 비인데. 밑에.
네. 저희는 요거 버스를 국민 엄마가 예약을 했는데 저희가 뭐가 잘못됐는지 이 층에 한 자리, 일 층에 두 자리 이렇게 예약돼가지고 다행스러운 건 그래도 여기 우리 뒷자리 한 자리가 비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얘기를 했더니 뒷자리를 바꿔주신다네요. 다행히 일 층 요렇게 요렇게 두 자리랑 요 뒤에 한 자리 이렇게 해서 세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 화장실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화장실은 비행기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방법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그런데 여기는 큰 일은 보면 안 됩니다. 작은 일만 봐야 됩니다. 이렇게 화장실 봤는데 비행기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깨끗해? 그지?
중요한 거는 큰 일은 보면 안 돼요.
어, 참아야지.
티비도 나오네요. 여기 한국 영화 외계인 있더라. 나는 왜, 외계, 외계인 감상하면서 가면 되겠다.
어, 외계인 만화 한 다섯 개 있더라.
와, 좋은데? 일 층도 되게 아늑하다. 근데 천장이 낮아서 그런가. 비행기하고 똑같은 시스템이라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렇게 헤드셋도 나눠주고 이렇게 담요도 나눠줬어요. 버스를 타고 한 한 시간 정도 오니까 커피와 도시락을 나눠주네요. 저희는 커피와 도시락을 먹을 예정입니다. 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페낭으로 버스 여행을 예정 중인 사람은 저는 강추합니다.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Return to our coach after fifteen minutes. I repeat, fifteen minutes. Thank you.
Thank you. 우리 얼마나 정도 왔지?
시간 반.
두 시간 반 왔네.
네 시 오 분쯤에 와, 지금 입구 거의 다 와가.
어, 한 두 시간 반 정도 오니까 휴게소 들러서 화장실 한번 갈 수 있게 해주네요. 저희는 화장실 잘 갔다 왔고 이제 편의점 가서 뭐 먹을 거 있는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목적지가 어디였지, 자기야? 이름이 생각 안 나노.
페낭.
어? 어, 맞다.
휴게소 편의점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이고 오징어 찾았습니다. 어, 성공적입니다, 완전.
팔팔 일이지? 팔팔일이.
여기 뭐 계시네.
오케이.
사고 싶은 게 많지만 다 살 수 없다는 거.
이거 일링기신데.
엄마한테 빨리 가서 얘기하든지 그러면.
엄마!
과연 그녀는 결제받을 수 있을까요?
예! 이게 맞지요?
총 십이 점 팔 링깃 나왔습니다. 뭐하고 있어, 민민?
그림이 이게 쓰고 있어. 이 친구
무슨 그림 일기?
내 노, 내가 여행하면, 여행할 때 맨날 맨날 쓰려고 노트 가져왔고.
음, 여기 어디야?
여기 페낭 들어가는 입구인 것 같아. 이제 다리 지나는 것 같아.
여기 다리?
페낭하고 여기 본 태국하고 연결시키는 어, 다리.
말레이시아하고 다리.
Ladies and gentlemen, uh, sorry interruption of your comfort. Uh, please have your headphone and blanket ready for collection as I shall be coming around to collect them soon. Thank you.
어제 영화를 다 봤는데 도착했다고 담요하고 헤드폰하고 달라는 것 같네요. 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잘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와, 이거 페낭 엄청 도착하면 시골이라고 생각했는데 완전 완전 도시네 이거.
완전 도시야, 도시.
와, 건물도 삐까번쩍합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그랩 불러가지고 호텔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의자.
여기서 타. 여기, 여기 앉아야지.
의자보다 택시가 더 편해.
어, 전용 택시가 더 편해? 타자.
시원해. 아빠, 진짜 시원해. 빨리 들어와.
알았어.
Thank you.
내가 앉아서
저희 호텔에 잘 도착했고, 예네 때와 마찬가지로 민민하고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엄마는 저기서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피곤합니다. <laughs> 여기는 메리어트 코트야드 페낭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잘 몰라요. 민민 엄마가 이런 거 다 예약하기 때문에 그냥 와서 와 좋다 이런 것만 하지 이름은 정확히 잘 모릅니다.
여기야.
어.
내 생각인데 민수방이 너무 그래도 좀 좋은 방 것 같아.
음. 음. 오 층에 코너방 걸려가지고 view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십팔 층.
음. 하지만 앞에는 공사장이다.
페낭 음, 버스 타고 오는 거 아직 구경은 많이 안 했지만 호텔이 너무 좋고요. 전 이만 자야겠습니다. Good night. 안녕. Goodbye. Goodbye.